자, 이 물건이 이억 천육백만 원이에요. 부담되시나요? 이억 천육백만 원이면 그냥 제가 말씀드릴게요. 서울 화곡동 빌라 한 채 값도 안 됩니다. 이게 이 층이에요. 이 층에 이십사 평이면 뭐가 들어오기 좋냐? 첫 번째 네일샵 이런 거, 피부관리샵 좋고, 두 번째 헤어샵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 학원으로 괜찮죠. 학원은 보통 이십일 평 이상이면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쓸 수 있는 업종들이 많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두 가지를 할 수 있어요. 하나는 여기 이용하는 사람들의 수, 두 번째는 여기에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어, 노출되는 동선에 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자, 전자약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자약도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뭐 분홍색하고 경매 뭐 이렇게 나온 애들인데요. 그리고 이 라인에서 얘랑 얘는 또 다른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정확히 저한테 배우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자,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철저하게 상가의 양을 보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상가에서 양이라는 거는 이 상가를 이용하는 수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이 상가를 이용하는 수요겠죠. 뭐, 이 정도도 올 수 있겠네요. 와서 이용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학교들이 있다고 하면 학생들, 능실중학교, 초등학교를 이용하는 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학원 자료도 많이 이용할 수 있겠다. 그리고 상가는 항상 중요한 게 이 사람들이 이용하고 많이 노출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가 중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이 층 이십오 평 이 가운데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보행자 도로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일 층 상가들이 괜찮은 경우가 많아요. 식당 위주일 때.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애들이 여러분들 식당은 잘 되는데 이 층 텅텅 비어있는 경우 많이 봤죠. 그런 애들은 일 층 철저하게 먹자 상권일 가능성이 높고, 여기가 이제 사람들과 대로변에 노출되면서 이 층, 삼 층, 사 층 이상의 사람들이 노출이 되고 보고, 그 다음에 학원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런 상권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감정평가서, 자, 사진만 봐도 나올라나? 자, 이 물건은 지금 원래 공실 중이었는 상가예요. 자, 팔억짜리가 지금 이억까지 유찰됐습니다. 쭉 내릴게요. 자, 이렇게 여기 나와 있죠. 첫 번째 물건이네요. 그리고 얘랑 얘랑 얘랑을 좀 비교하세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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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해요. 자, 이 층이에요. 얘는 하나호스인데 얘랑 얘랑 비교할 때 어때요? 크죠? 얘는 지금 경쟁 상대가 아니에요. 얘가 크잖아요, 얘가. 그리고 뭘 했죠? 이게 도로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코너를 잡고 있습니다. 코너를 잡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만 잘 이해하시면 투자가 될 수 있는 거고, 얘도 얘도 그러니까 이 라인에서 이, 얘가 가장 크죠? 얘, 얘, 얘 지금 딱 봐도 작게 보이죠? 어, 얘가 지금 이 라인에서 가장 크고 지금 괜찮은 상가 자리고, 얘네들은 똑같겠죠. 자, 그러면 이 물건에 있는 위치를 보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다음을 들어가서 보면 이 상가에 있는 위치는 이제 이 층이죠. 이 층에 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아파트가 있고 뒤쪽에 이 상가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이용하는, 여기 아마 여기 식당 라인들일 거예요. 여기가 이제 식당들이 쭉 이게 양쪽으로 포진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클릭을 하면 여기가 있고 여기 라인이 있죠. 자, 그리고 이 건물이에요. 이 호수예요. 이거인데 얘랑 비슷해. 얘가 크죠? 얘도 지금 양 밑으로 해가지고 얘보다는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아 보이지만 안 같죠? 크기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조금 넓게 보여주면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얘는 뒤쪽으로 오면 얘가 훨씬 더 넓었죠. 그러니까 얘가 이 라인에서 가장 일단 크기가 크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봤을 때 가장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상가일 수 있, 있을 수 있죠. 근데 이게 딱 보면, 아, 부자해커 여기도 공실이고 여기도 공실이고 하면 네이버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가가 안 좋으면 어떻게 되냐? 여기에 있는 간판들이 하나씩 없어져요. 상가가 좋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공실 있는 애들이 하나씩 채워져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여기가 그래서 공실이고 이 간판이 하나도 없죠. 그 다음에 이십삼 년 한번 볼까요? 찾네요. 여기 중개소 찾고 뭐 병원 찾고 이렇게 해서 조금 이 최근 볼까요? 여기 학원이 더 들어왔죠? 여기 학원 없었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 찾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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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원 찾죠? 그리고 여기 뭐 네일샵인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물건의 특징은 여기에 있는 물건입니다. 이 안쪽에 이렇게 있는 걸로 보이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사람들이 내려와서 이용하는 거죠. 쭉 나눠서 아까 이쪽이 뒤에 있는 거고 이쪽이 앞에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앞에 있는 물건들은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됐냐? 여기 보면 여기가 일 층이고 여기 보면 다 뭘로 찼죠? 그렇죠? 병원으로 다 찼고 엠지부터 해가지고 웬만한 건물들은 다 찼습니다. 왜 공실로 되어 있을까요? 자, 이거는 이제 등기부등본에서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여기 쭉 등기부등본 쭉 보면 여기 뭘로 되어 있냐? 딱 뭐 신탁 뭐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습니다. 신탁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여기에요. 신탁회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쭉 보면요, 근저당 이런 게 없어요. 그렇죠? 신탁회사 하나 있고 뭐 때문에 됐냐? 이 압류. 이거 뭘까요? 이거는 이제 세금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압류 하나 때문에 지금 공매로 진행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 이거는 뭐야? 소유주가 신탁회사예요. 신탁회사라는 거는 얼추 좀 알겠죠? 이거는 신탁회사이기 때문에 이건 신탁공매는 아니에요. 이것도 가끔 신탁공매 물건이 아니고 신탁회사 소유주로 되어 있더라도 이자를 세금을 안 내면 아 이게 압류재산으로 넘어옵니다. 이게 요즘 물건 많죠. 신탁 물건 같은 경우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건물을 짓잖아요. 건물을 지으면 일단은 건물주가 있을 거예요. 건물주가 이제 건물을 이렇게 딱 지어요. 그러면 건물 지을 때 건물주 돈으로 다 지으면 상관없는데 돈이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요. 은행이라고 할게요. 은행에서 대출을 이제 돈을 받아요. 근데 이 돈 크기가 커요. 크기가 크니까 은행에 이제 부담되잖아요. 건물주 혹시 건물 못 짓거나 돈 때문에 문제 생기거나 아니면 돈을 가지고 어 여러 가지 할 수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서 이제 신탁회사를 껴요. 그래서 은행이 어떻게 되냐? 건물주한테 바로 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신탁회사가 건물이 지어지면 이 신탁회사를 통해 가지고 명의가 신탁회사 명의로 이제 가면서 돈이 하나씩 하면서 건물을 짓게 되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인 이제 피에프라는 방향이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지금 이제 건물 짓다가 분양이 안 돼서 넘-, 넘어온 애들이 신탁공매로 나온 이유가 이 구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자, 소유주는 실제 이 건물주예요. 근데 법상 소유주는 신탁회사예요. 법상 소유주와 뭐 임차인 적법하게 계약을 해야 되고 동의를 얻어야 돼. 이해됐죠? 계약하고 인수해서 임차인의 월세를 바로 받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고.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임차인들이 들어오면 뭘 하죠? 보증금 얼마, 월세 얼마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주들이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렇게 실질적으로 계약을 해서 동의 얻어가지고 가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 그냥 내가 생으로 해가지고 보증금은 나한테 줘. 어, 그래서 신탁회사 동의 없이 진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거는 일단 첫 번째, 건물주의 재정이 좀 괜찮은 분들이고요. 두 번째는 그냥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보증금이 좀 필요했을 수도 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공실인 이유가 뻔한 거예요. 뭐예요? 중개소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건물주가 신탁회사의 동의를 얻고 싶지 않아가지고 보증금을 본인이 갖고 싶어가지고 신탁회사 계약이나 동의하지 않는 괜찮은 임차인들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임차인 하겠습니까? 이해준 사람만 해주세요 라고 해서 이게 지금 공실인 거예요. 내가 한마디로 이 물건은 임대가 지금 되는 물건인데 소유주가 신탁회사 동의 얻지 않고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계약하고 싶습니다. 그런 임차인 맞춰주세요 라고 해서 공실로 유지되고 있는 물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낙찰받으면 어떻게 되죠? 그쪽에 싹 계산 정리가 되죠. 그리고 나서 대출되고 근저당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가 이억 사천에 낙찰받았으면 이건 거의 제가 생각할 때 구십 퍼센트 대출 되는 물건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실투자금 이천이거든요. 이천에서 삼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얘가 지금 월세 그때 조사했을 때 얼마였냐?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면, 자, 여기에서 이쪽 라인이 있거든요. 이쪽 라인에서 얘가 있고 얘가 있는 이 상가입니다. 이 상가이고 이 상가 건물주가 뭐예요? 어, 임차인들 들어오시려고 하면, 어, 저랑 계약하시죠. 신탁회사 계약 및 동의는 안 해주겠습니다. 이거 있어요. 자, 이 물건 보니까 얘가 지금 팔십사 점 칠 제곱짜리인데 여기 이 층 있고 이렇게 있네요. 이 물건에서 보면 이 층 있네요. 얘가 이천에 백팔십 해가지고 팔십사 점 이 물건이 나왔네요. 이거 언제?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아마 공매로 낙찰받고 이거 바로 내놓으신 것 같거든요. 이천에 백팔십이죠. 음. 그리고 옆에 있는 호실이에요. 근데 육십 제곱은 작은 겁니다. 이거는 애매해요. 얘가 지금 얼마냐? 이천오백에 백칠십 정도 됐죠. 그러니까 이천에 백팔십 정도면 지금 보수적으로 괜찮은 가격이고, 이때 조사할 때도 아, 지금 시기가 좀 안 좋긴 해도 한 삼천에 백팔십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물건이 얼마에 낙찰됐죠? 이억 사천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그러면 삼천에 백팔십이면 이억 사천만 원 낙찰받아서 취소 어쩌고저쩌고 해도 삼천에서 사천 정도 돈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만 미납관리비는 있겠죠. 그거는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게 들어가면 미납관리비 만약에 있다고 하거나 아니면 임차인이 있다고 하면 미납관리비 없지만 공실이니까 있겠죠. 그러면 조금 더 돈이 들어가더라도 이게 삼천에 월세 백팔십이면 이게 보통 이런 데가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따지거든요. 오 퍼센트 정도 육, 육 퍼센트 따지는데 오 퍼센트 먼저 계산해 볼래요? 이때 계산할 때는 지금 오 퍼센트 따졌었거든요. 중개소에서. 자, 백팔십 곱하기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오 플러스 보증금 삼천이죠. 이때 사억 육천이백만 원짜리를 얼마에 낙찰받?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낙찰받았어요. 그럼 부자해커님 혹시 보수적으로 오 퍼센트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오 퍼센트 하면 되죠. 백팔십 곱하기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육이죠. 육 플러스 삼천. 그래도 약 사억이에요. 사억. 싸게 받았어요? 안 싸게 받았어요? 싸게 받았죠. 그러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낙찰받고 이자도 제가 봤을 때는 어, 빼고 한 백이십, 삼십만 원 정도 받을 것 같거든요. 백이십만 원 정도 받을 것 같은데 이자 빼고요. 이자 빼고 한 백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신용에 따라 달라지니까요. 받을 것 같은데 중요한 게 뭘까요? 중요한 포인트는 이 사억 육천만 원이 지금 바닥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바닥이에요. 바닥. 임차 맞춰갖고 월세 맞춰놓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아까 지금 뭐 오 퍼센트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럼 월세가 그대로라고 하면 사는 사람들이 금리가 인하돼서 사고 그 다음에 요거를 소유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 퍼센테이지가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내려가요. 그러면 이 물건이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파는 가격이. 그러면 이 감정가까지는 아니어도 금리 인하가 반영이 되면 괜찮아진다는 거죠. 이게 단독이었다고 하면 이때 입찰 안 들었으면 이번 주였으면 일억 칠천삼백만 원이었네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물건들을 보지 않죠. 보지 않는 이유가 일단 공실이고 그리고 문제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근데 이런 상가들이 이 기회가 지금 계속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